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일월 십일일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 루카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그러한 일을 저지르는 자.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것보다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내던져지는 편이 낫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하여라. 그가 너에게 하루에도 일곱 번 죄를 짓고 일곱 번 돌아와 회개합니다 하면 용서해 주어야 한다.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영성 지도 신부님께 고해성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친구에게 분노했던 일을 죄스런 마음으로 고백했습니다. 한 친구의 행동에 흥분해서 그에게 마음을 격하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신부님께서는 분노의 마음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물어오셨습니다. 그 분노가 단순한 화풀이였나요? 아니면 상대방이 개선되기를 바라는 충고였나요? 신부님께서는 그것이 상대방이 회개하기를 바라면서 했던 사랑의 충고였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분명 위로가 되는 말씀이었지만 저의 죄스러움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의 분노는 그저 화풀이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동안 누군가를 위한 충고라는 미명하에 얼마나 많은 분풀이를 쏟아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참된 용서를 위해서 때로는 꾸짖을 수 있어야 하고 제대로 꾸짖기 위해서는 용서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꾸짖음과 용서 중 언제나 용서의 마음이 더 커야 합니다. 그동안 한없는 용서가 바탕이 된 꾸짖음을 주님으로부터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아플 때도 있었지만 거기에는 항상 무한한 용서가 자리에 있었습니다. 덕분에 지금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사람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사랑의 용서뿐입니다. 의정부 교구 이종경 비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